어제부터 내린 눈이 오늘까지 계속 지금도 내리고 있어요. 하우스에서 이렇게 올라와 눈 봐라. 여기도 이렇게 엄청 쌓였어요. 소리 없이 정말 살살 차곡차곡 쌓이고 있네요. 빨래대에도 얼마나 많이 쌓였는지 <laughs> 이렇게 가느다란 이거 펜스에도 이렇게 쌓이고 눈이 촉촉하니까 엄청나게 쌓이네요. 지금 여기 문 밖에도 나갈 수가 없네요. 장화를 신지 않고는. 장화를 신고 한번 나가봐야겠어요. 올라오는 길은 어떤가. 촉촉한 눈인데도 녹지는 않고 차곡차곡 쌓이네. 기온이 많이 낮진 않아서 춥진 않아요, 별로. 오히려 어제보다 안 추운 것 같은데 눈은 계속 쌓이고 있어요. 아유, 세상에 이런 예쁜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설국이 되다니. 머루나무 가지 위에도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. 저 가느다란 가지 위에 이렇게 쌓일 수가 있나? 어휴, <laughs> 엄청나게 쌓였죠. 대단해요. 지금도 계속 눈이 내리고 저는 장화를 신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마당 안에도 이렇게 많이 쌓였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쌓였냐? 대문 봐요. 대문에도 이렇게 쌓여. 이 나무는 지금 가지가 무거워서 약간 처졌네. 이게 편백나무인데 우리 여기 지금 차고 위에가 이렇게 쌓였어요. 우리 남편이 이거 무너질까봐 약간 걱정했었거든요, 어저께. 근데 쇠를 저렇게 많이 해놨는데도 너무 무너질까? 그럴 수 있다고 하네요. 많이. 이거 봐. 손잡이를 잡을 수가 없네. 으치. 으아, 으치. 이 소나무 가지 처진 거 보게. 무거워갖고 축축 처졌네요, 옆으로. 와. 달콩아, 너 다리에 털이 춥지? 으치. 어머, 이게 장화가 짧은 장화라 완전히 폭폭 지금 다 장화 속으로 눈이 조금 들어갔어요. 여기 지금 염화칼슘 싹 뿌려놨는데, 마당에 오늘 이사 들어온다 했는데 못 들어올 것 같은데. 눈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들어오나? 염화칼슘 뿌렸어도 다 쌓였어요, 눈이. 원래 웬만하면 다 녹아야 되는데.
예뻐요. 아무튼 지금 이쁘긴 너무나 이쁜데 도로 상황은 좋지 않겠죠. 근데 어저께 여기 원주 만종에서 53종 추돌 사고 났었거든요. 인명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. 약간의 이제 뭐 경상자들은 있겠지만 추돌 사고니까 극심한 체증이죠. 거기서는 우회도로로 다니고 다른 데로 다니고 했다 그러더라고요. 눈발 내리는 거 봐요. 지금도 눈송이가 조금 아까보다 더 굵어졌어요. 너무 예쁘네. 달콩아, 좋지? 가자. 니네는 또 아무것도 안 보여서 좋다며. 우리도 아무것도 안 보여서 좋다. 사람도. <laughs> 옳지, 가. 우와. <laughs> 응, 가. 이렇게 많이 온 건 물론 원주 와서 처음이고요. 10년 됐고. 아주 어릴 때 보지 않고는 어디서도 보기 힘든 눈의 양이, 적설량이에요. 엄청나네요. 또다시 경험하기 힘든 날 아닐까 싶어요. 눈 진짜 많이 오네.